Thinking. Thinking은 존재의 증거입니다. Thinking, 생각하다. 물론 동물들도 생각을 하죠. 하지만 동물들은 먹고 자고 놀고 번식하는 데에만 생각을 집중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다르죠. 아름다움과 그 한 차원 높은 무엇인가에 대한 생각을 항상 하죠. 우리 인간에게는 생각하는 힘이 월등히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그 thinking train을 해야 합니다. Thinking train, 생각하는 연습, 훈련. 옛날에 고대 성인들은 이렇게 얘기를 했죠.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Thinking train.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I think, therefore I am. 아이에게 스스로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 엄마에게 스스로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 아빠에게도 스스로 생각할 시간을 주시고 아내, 남편에게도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 생각하는 훈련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요즘같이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 스피디한 세상에는 따로 뭐 meditation 이런 명상과 같은 시간을 가져도 좋지만 참참이, 짬짬이 이런 생각하는 훈련을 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존재합니까? 이 질문은 여러분은 생각을 하십니까? 먹고 자고 그런 본능적인 것이 아닌 그 이상의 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존재의 이유를 찾길 바랍니다. 바보도사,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제목으로 만나요. 제발!